안녕하십니까, 솔트맨입니다. 오늘 가볼 여행지는 불가리아입니다.
Let's go.
불가리아 도로는 인도도 없네요. 인도도 없어. 야, 어떻게 인도가 없을 수가 있지? 아예 걸어 다니지 말아라 이거네요. 히치하이킹 도전해야 되는데. 아, 도전해야 되는데. 바치코보 Monastery, 바치코보 Monastery, 바치코보 Monastery. 다음 목적지는 바치코보 Monastery라는 곳인데요. 걸어서 14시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도저히 걸어서는 못 가는 거리예요, 이거. 한 1시간만 히치하이킹 도전해보고 안 되면 돌아가야지. 도전 좀만 더 해보고. 반대에서 오는 차에서도 항상 인사를 밝게 해야 돼요. 왜냐, 이 반대에서 오는 차가 언젠가 다시 돌아갈 수도 있다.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반대에서 오는 차에서도 웃으면서 인사를 해줘야 됩니다. 바치코보 Monastery. 바치코보 Monastery. 자, 웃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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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버스다. 바치코보 Monastery. Добър ден, 바치코보 Monastery.
Да.
감사합니다.
Благодаря ти.
예. Как си?
Добре.
Аз съм добре. Аз съм добре.
Радвам. Кога си в България?
아, Благодаря. Благодаря. Как се казваш?
Мария.
마리아. 마리아.
Откъде си?
아, 코리아.
어디서 오셨나요?
코리아. 불가리아.
От колко време си в България?
불가리아에 얼마나 계셨나요?
10일 됐습니다. 몇 살이십니까?
54.
여러분, 여기 저를 태워주신 분은 54세의 마리아라는 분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불가리아에서 처음으로 히치하이킹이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가능성이 낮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되네요. 네, 가능하네요. 웃으면서 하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Ще се радвам да се
저도 만나서 반갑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시네요. 아, 다행입니다.
Трябва пеш. Никъде.
여기서부터는 걸어야 한다.
Благодаря. 예, благодаря.
Всичко хубаво.
예.
Чао, чао.
예. 아, 여러분, 제가 불가리아에서 처음으로 히치하이킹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Майстор, иди
Колко струва?
Это питай.
Добър ден. Колко струва? Колко струва?
Сандвич. 3 лева.
3 лева. One, please. 또 길 지나가는 길에 이 핫도그를 팔길래 하나 먹어보고 가겠습니다.
Кюфте, кюфте, кюфте.
예, köfte. Köfte.
Да.
Да. Да. Да가 yes입니다. Yes, да. 3레바거든요. 3레바면은 약 한 2,100원짜리입니다. 2,100원짜리. Колко струва?
5,50.
5.50.
550.
Thank you. От този буса, бе. Петък. Снима ли?
Да? 여러분, 또 이 멋진 산속에서 먹는 이 샌드위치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 콜라가 1,400원, 이게 3레바 2,100원. 맛있네요. 빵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야채까지 들어있으면 좀 더 좋긴 하지만 시도해보고 안 된다고 해야지, 시도도 안 해놓고 히치하이킹이 안 된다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시도해봐야 돼. 불가능이란 없다. 이제 한번 다음 관광지로 가볼까요? 남자라면 또 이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나무 천연 도마거든요. 근데 가격이 50레바 35,000원이에요. 35,000원. 완전 대형인데 엄청 큰 도마인데 35,000원 밖에 안 해요. 그리고 여기 작은 도마, 플레이팅용 그런 도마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35레바 23,000원 이 정도 꼴. 여러분, 불가리아는 꿀 종류가 유명하더라고요. 꿀 가격들이 7레바, 8레바 이 정도 하거든요. 전부 다 7레바면은 한 5,000원, 작은 거는 5,000원, 큰 거는 7,000원. 불가리아 모든 상품에는 여기 보시면 금액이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3레바, 3레바, 2레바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전부 다 제품에. 어떤 데는 가서 직접 물어봐야 되잖아요. 여기는 물어보지 않아도 돼요. 다 적혀 있어요. 그 이유, 깎지 말아라. 깎으면 신뢰되는 행동이다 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거 하나 보려고 온 거였죠. 아까 그 전 거는 그냥 드론 촬영지였고, 여기가 이제 바로 구글 리뷰 약 10,000개가 달려있는 수도원인데요. 다 왔습니다. 여러분, 들어가 보시죠.
흑표범이 한 마리 누워있습니다. 흑표범. 흑표범이 한 마리 누워있는데요. Добър ден. 자, 여긴데요, 여러분. 한번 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야, 여기가 바로 불가리아에서 아주 가장 유명한 수도원인데요. 오래됐다, 오래됐어. 딱 봐도. 야, 이 나무도 예사롭지가 않네요. 이야, 우와, 내가 본 하나님 중에 가장 아름답다. 야, 와, 이야, 여러분 천장이 전부 다 그림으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신다. 죄 짓지 말고 착하게 살아라. 예, 알겠습니다. 보시면은 금박들을 다 해놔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원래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이 금박들이 되어 있지 않지만 이곳은 전체 그림에 금박을 붙여놓기 때문에 훨씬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현재 이 그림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칼로 머리를 자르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철 톱으로 사람 머리를 자르고 있는 장면이 나오네요. 옛날에 보면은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이런 장면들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야, 제가 본 수도원 중에서는 가장 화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문양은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여러분. 저기에서 수도원님들이 저기서 잡니다. 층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저기서 다 잠을 자고 그다음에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시스템이 돼 있네요.
현재 보고 있는 성스러운 수도원은 1083년에 설립되었다고 한다. 불가리아에서 두 번째로 큰 수도원으로서 바치코보 모나스트리라고 부른다. 불가리아 정교회의 가장 중요한 영적 중심이자 문화적 기념물인 수도원으로 거기에 금으로 장식한 벽화는 내가 봤던 교회 벽화 중에서는 감히 최고였다고 말할 수 있었다.
아픈 역사로는 불가리아 땅이 오스만 통치에 포위되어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안식처를 옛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존하고 있는 곳 중 하나다. 이 수도원에 계시던 대주교님은 1943년 불가리아계 유태인이 나치 강제 수용소로 이송되는 것을 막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한다. 그리고 수도원까지 이어진 산책로에는 꿀, 잼, 다양한 수공예품들을 구경할 수 있어서 볼거리가 다채로운 곳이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정말 아름다운 벽화가 있었던 그런 수도원이 아니었나 싶어요. 여러분들에게는 뭐 좀 지루하고 그러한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또 그런 지루함을 또 달래줄 히치하이킹을 하지 않습니까? 흥미진진한 히치하이킹으로 다시 또 집까지 돌아가 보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까지 성공을 해야 불가리아 이제 맘 놓고 히치하이킹 해도 되겠구나 이 생각이 들겠네요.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웃음 장착하고 웃음 장착! 앗! Smile, smile! Smile이 곧 정답이다. 웃으면서 웃으면서 반대편 차에도 항상 인사를 잘해야 돼요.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차들이거든. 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이 행복의 기운을 전파한다는 느낌으로 내가 가야 될 곳은 아세노브그라드. 할 수 있다 솔트맨. 할 수 있다 아세노브그라드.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말. Don't give up. 반대 차에도 항상 인사를 잘해야 돼. 언제 나의 손님이 될지 모른다. 아세노브그라드. 이곳은 불가리아야. 불가리아 만만한 곳이 아니야. 아세노브그라드. 자, 웃음 장착. 앗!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임마. 야, 갈 길이 멀어. 포기하는 순간 너는 오늘 집에 못 간다고 봐야 돼. Hello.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Ah, Korea.
Yeah.
Welcome to Bulgaria.
Добър ден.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는 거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웃으면서.
쉽지 않네. 성공률이 낮네. 너한테 방법이 없어. 다른 방법이 없다고, 솔트맨. 너에겐 다른 길이 없어. 이 길밖에. 너에겐 선택권이 없다. 아세노브그라드, 내가 갈 곳입니다. 기아, 코리아. 아, 쉽지가 않다. 아, 계곡도 보고 좋네. 아, 이게 바로 히치하이킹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아, 택시다, 택시. 택시는 내 인생에 없다. 내 인생에 택시는 없다. 아, 이거 큰일인데, 이거. 산속이라서 해가 금방 꺼지는데, 이거. 산속이라서 해가 금방 꺼지거든요. 큰일 났어. 밤새 가야 될 수도 있다, 진짜. 공손하게. 넌 지금 마음에 공손함이 없어, 공손함이. 마음에 공손함이 있어야 되는데. 짖지 마라, 형 세다. 포기하지 마. 야, 이거 성공률이 매우 낮은데? 아까는 진짜 운 좋게 내가 된 거지. 터키 나라에 비하면 성공률이 현저히 낮네요, 이게 진짜. 아, 계곡 옆에도 걷고 좋네. 좋아, 좋아. 아, 아름답다. 야, 미소 장착! 앗! 너 히치하이킹 실력 떨어졌다. 성공률이 왜 이래? 이 녀석 봐라, 진짜. 절실함이 없잖아. 절실함이. 너의 그 마음속에 있는 절실함을 끄집어내야 태워줄 거 아니야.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니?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절실함이 마음속에 드러나야 된단 말이야. 마음속에는 절실함, 겉에는 미소. 이게 핵심 포인트란 말이야. 자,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갈 길이 너무 멀어. 포기하면 안 돼. 아세노브그라드, 아세노브그라드. 야, 차는 많이 다닌다. 성공률이 매우 낮다, 진짜. 와, 성공률이 매우 낮아. 터키는 진짜 10대 중에 한 대는 무조건 성공이었는데, 이거 진짜. 불가리아에서 히치하이킹은 진짜 어렵다. 근데 진짜 진심. 다른 나라에 비하면 진짜 어려운 편이다. 자, 절실함 담아, 절실함. 절실함, 절실함. 아세노브그라드. 미소, 미소. 너무 쉽게 생각해. 아, 쉽지가 않네. 세상 만만하지가 않아. 인생과 히치하이킹은 똑같다. 쉽게 보면 안 된다. 열심히 해야 된다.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해야 돼. 포기하지 마. 절대 포기하지 마. 히치하이킹하기 좋은 날씨다. 세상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너의 마음처럼 뭐 히치하이킹 그렇게 쉽게 될 줄 알았어? 어디서 감히. 그러지 않아, 그러지 않아. 녹록한 세상이 아니야. 야, 뭐 이상한 나라의 동양인이 히치하이킹 하니까 태워주겠니? 나 같아도 의심스러워서 안 태워주겠어. 위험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웃음 장착. 억지로 웃으면 안 돼. 너는 지금 입만 웃고 있잖아, 입만. 그러니까 태워주겠니? 진짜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불가리아, 와, 성공률이 매우 낮네. 야, 아, 해 꺼지면 이제 큰일이다 진짜. 점점 어두어두해질라 한다 이제. 아유 진짜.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야, 얼마나 간절하면 오토바이한테도 내가 진짜 인사를 한다. 혹시나 오토바이가 태워줄까봐 싶어가지고 진짜.
You whip up my appetite.
아세노 부그라다.
Don't leave me here high and
점점점 용기를 상실해 가는데 이거. 점점점 자신감이 없어집니다. 계속 실패를 하니까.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아, 어떡하냐. 포기하지 마. 여러분, 제 인생에서 거의 가장 많은 시도를 했지만 가장 많은 실패를 지금 하고 있는 나라 불가리아입니다, 여러분. 아, 빵빵하길래 세워주는 줄 알았네. 처음에 태워주신 그 불가리아 아주머니에게 진짜 감사함을 전한다 진짜. 그 아주머니는 진짜 나를 뭘 믿고 그렇게 태워주셨을까 진짜. 이렇게 성공률 낮은 나라에서 내가 불가리아 아주머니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진짜.
Oh,
야, 미소를 점점 잃어가네. 하하, 나 진짜 미소를 잃어가네. 미소를 잃어가. 야, 오, 뱀, 뱀, 뱀. 와, 뱀, 뱀, 뱀. 뭔데 너? 어? 야, 너 뭔데? 너 이 새끼 여기 죽어 임마. 여기로 갔다가는 너 죽어, 죽어. 옆으로 가, 옆으로. 죽어 임마, 죽어. 옆으로 가. 로드킬 당하고 싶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도군 없어 보이네, 도군. 얼른 가, 얼른, 얼른. 얼른 가, 이 새끼야, 얼른. 얼른, 얼른. 뱀새끼가 막 도로에 죽으려고 아주 환장을 했네 아주. 다음부터 불가리아는 버스 타고 다녀야지. 대중교통 이용해야지 진짜. 야, 여기 불가리아에서는 히치하이킹 하는 거 아니네 진짜. 내가 아무리 봐도 생각해도 히치하이킹 하는 거 아니야. 대중교통 저렴하더만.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기아차, 기아차. 아, 멀다. 너무 멀다. 웃음 웃음. 야, 만만치 않네 진짜. 불가리아에서 히치하이킹 진짜 안 해야 되겠다. 오케이, 알았어. 이번 계기로 이렇게 배워가는 거지. 다시는 안 해야 되겠다. 몰랐잖아. 처음이었잖아. 성공률 이렇게 낮을 줄 몰랐지.
멈췄다. 멈춘 거 아니야? 아, 멈췄네. 멈춘 줄 알았네. 절실함이 없어. 넌 안 돼. 그렇게 해가지고 백날 해도 안 태워줘. 절실함이 없다고. 해봐라. 너 태워주나. 절실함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절실함, 절실함. 앗, 앗, 앗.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너 포기해도 지금 방법이 없잖아. 더 걸어야지. 더 걸어야 돼. 정신 못 차렸어 아직도. 아무도 몰라줘. 너가 백날 이렇게 해봐라. 누가 너 봐주는 사람이 있냐. 뭐라냐. 포기하지 마. 땅 보지 마. 땅 보지 마. 땅 보지 마. 네가 뭐 죄졌냐? 왜 자꾸 땅 봐? 어? 어깨 피고 임마. 사내 자식이 말이야. 좀 실패할 수도 있지. 그런다 의기소침해가지고 임마. 어? 사내 새끼가 거시기 살고 태어났으면 딱 어깨 피고 실패해도 웃고 울지 마 이 새끼야. 울지 마. 좀 안 태워준다고 아주 그냥 죽을 상을 찍어 아주 말이야. Добър ден, добър ден.
Добър ден.
아세노브그라드, 아세노브그라드.
А? Добре. Качих един на стоп. Япония. Китай.
코리아, 코리아,
Корея. От Корея. От Корея едно момче качих на стоп.
불가리아,
Добре.
Благодаря, благодаря.
No problem.
예, no problem. Thank you. Thank you.
Не so much. България good.
불가리아 good. 불가리아.
Hyundai супер.
현다이, 현다이 super.
Супер.
Thank you. Thank you 현다이.
Very good.
형님께서 플로브디브까지 아예 그냥 거기까지 태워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장거리 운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Алекс.
알렉스,
Александър.
알렉산더이라는 분이십니다. 아, 알렉산더.
<laughs> YouTube.
예, 유튜브. <laughs> 몇 살이십니까? 여러분, 그 알렉산더 이 형님은 45세 형님이십니다. 진짜 불가리아 성공률은 매우 낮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너무 낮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저희들이.
3, 2,
Two baby, two baby, boy, five girl.
12.
12살짜리 남자애와 5살짜리 여자아이 있다고 하네요. 역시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젠가 성공한다. 절대 포기하지 말자. 하지 말자. 언젠가 봐주겠지.
Please subscribe Salt Man channel.